이곳은 다낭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야시장이다. 시장 내 노점에서 베트남 부침개인 반쎄오, 반미, 쌀국수, 월남쌈, 볶음국수, 미싸오 등 다양한 베트남 음식을 판매한다. 대부분 음식을 오만 동, 약 삼천 원 안팎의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한다. 사이공 맥주 등 베트남 현지 맥주 역시 일만 팔천 동, 약 천 원 정도로 맛볼 수 있다. 주말 오후 여덟 시쯤에 화려한 공연이 펼쳐지니 이때를 맞춰가는 것도 좋다. 이곳은 이천십칠 년 호이안 구시가지에 개관한 베트남 유산 박물관이다. 박물관 내부에서 프랑스 사진가 레한이 베트남의 오십사 개 소수민족의 모습을 담은 작품을 볼 수 있다. 레한은 소수민족의 기록을 남기 위해 베트남에서 십 년간 거주했다고 한다. 박물관은 Fine Art Room, Indigo Screening Room, 북부 베트남, 중부 및 남부 베트남 등 네 개 구역으로 나뉘어 있다. 각 소수민족 의복과 생활 양상 등 특징을 전시해놓았다. 엽서나 사진 등 기념품을 현장에서 구매할 수 있다. 이곳은 베트남의 민요나 춤 등 전통 가무를 감상할 수 있는 공연장이다. 호이안 Old Town 입장료 십이만 동, 약 육천오백 원을 구매한 경우 무료로 방문할 수 있는 다섯 개 문화유산 구역 중 하나다. 공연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오전 열 시 십오 분, 오후 세 시 십사 분, 오후 네 시 십오 분 총 세 번 진행한다. 공연 소요 시간은 약 삼십 분 정도다. 동그란 기타 모양의 베트남 전통 악기인 당응위 등으로 배경음악까지 연주해 이국적인 분위기가 물씬 난다. 공연 끝에 경품 추첨을 하니 끝까지 자리를 지키는 걸 추천한다.